안녕하세요. 초록플라워입니다. 소개하기 전에 자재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재가 종류가 여러가지 있는데 보시면 수태랑 이렇게 분이랑 있어요. 수태 먼저 뉴질랜드 수태 이제 지금 요거 3개인강 밖에 없는데 4개인강 있어요. 큰 거 요거는 150g에 뉴질랜드 수태 2만원짜리 19,000원 드리고요. 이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150g. 그리고 여기 75g, 75g이죠. 요거 만원씩 했는데 오늘 9,000원 드립니다. 수태 9,000원에 드려요. 요거는 좀 있어서 9,000원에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분이 있죠. 토분. 토분 큰 거랑 요거 나무분 큰 거랑 요거는 9,000원씩 드리고 이 철망 같이 가고요. 요렇게 얘는 조금 큰 거 요렇게 두 개는 9,000원씩이고요. 요거 구멍토분 중분은 철망 같이 가고 요렇게 가고 7,500원 이고요. 그리고 작은 분 얘는 5,000원 그냥 얘만 갑니다. 작은 분 얘는 그냥 얘만 가고요. 그리고 나무분이 요렇게 조금 작은 게 있는데 얘는 보시면 한 계단 높아요. 얘보다 한 계단이 높은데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얘가 한 계단 높아요. 조금 좁고 폭은 좁고 얘가 8,000원, 얘는 9,000원이고요. 8,000원이고, 그리고 영양제는 요 싱싱 바이오 코트 이건 6,000원입니다. 저는 이거 내내 1년 내내 씁니다. 영양이 꽤 돼요. 매달씩 올려주면 1년 내내 요 물 주면 그냥 녹아 내려가요. 영양제고요. 6,000원입니다. 그리고 진디 액비, 진디약 스프레이, 요거 바이오킬, 요거는 천연이라서 나쁘진 않습니다. 요거는 진디 생겼을 때 뿌려서 1분 있으면 거의 죽어요. 그래서 씻어내면 되는데 요건 7,000원입니다. 바이오킬. 요거 진디 잘 죽어요. 이거. 그리고 여기 오늘 소개해 드릴 거요. 난들 보시면 오늘 식용석곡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가 지금 계속 꽃이 이제 펴서 향이 진짜 진하게 나고 있어요. 향이 너무 진하게 나고 있고 꽃도 이렇게 윤이 납니다. 윤이 빛이 나요. 요거 점점 찐노랑으로 변해 가거든요. 이거 연두색이죠. 식용석곡 이거 6만원짜리 자구는 10개씩 11개씩 돼요. 벌브가. 이거 6만원짜리 오늘 아주 진짜 저렴하게 진짜 꽃 있을 때 데려가세요. 48,000원까지 드립니다. 48,000원. 48,000원 드려요. 두 개 다. 아, 얘는 46,000원 드릴게요. 벌브는 얘가 더 많아요. 근데 꽃이 하나가 와서 얘는 46,000원 드리고요. 벌브는 얘가 하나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뿌리도 잘 나오고 있어요. 새 뿌리가 송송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안착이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 좋아요. 식용석곡 오늘 꽃 있을 때 데려가세요. 향이 너무 진하게 나고 있습니다. 요거 48,000원까지 드리고 46,000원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비올라 알바 두 개 있어서 보여드려요. 비올라 알바 촉이 지금 요렇게 나오고 있고, 여기도 요렇게 새 촉이 신화가 쏙 나오고 있습니다. 안에서 여기도 나오고 있죠. 지금 두 개씩 나오고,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보시면 요렇게 나오고 있고, 비올라 알바는 꽃이 향이 진하면서 하얀색이 진짜 예뻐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꽃이. 얘도 저렴하게 드려요. 56,000원이죠. 요거는 49,000원까지 데려가세요. 새촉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나오면 좀 커지면 제 금액이 됩니다. 요게 또 이렇게 자라고 있죠. 신화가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어요. 얘는 또 먼저 나와서 이렇게 큰 애도 있고, 두 개 49,000원까지 드리고요. 비올라 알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체리부케 한 개 있는데, 요거 꽃대 나올 때 두 개씩 나올 때 28,000원 나가던 거 꽃 지금 나오고 있어요. 꽃 요래 한 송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20,000원까지 드릴게요. 요거 꽃대 나오고 있습니다. 체리부케. 체리부케 꽃 아시죠? 분홍색 꽃이 보글보글보글 나오는 거. 보여드릴까요? 어디 있지? 아, 요 어린 얘는 어린 애가 핀 거고요. 얘는 조금 더 큽니다. 요렇게 피는데 아주 예뻐요. 체리부케 20,000원 드립니다. 요거. 그리고요, 여기는 여기 제가 묵은 아이 마스터빌라, 빌리아, 마스터빌리아 알바예요. 알바 흰색. 얘는 꽃대가 5개 나왔다네. 꽃대가 엄청 나와가 말랐는데 피고 졌어요. 꽃대가. 요거 다 꽃대거든요. 요런 게 꽃대인데 여기도 꽃대. 꽃 나와서 다 졌는데 촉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가 분갈이 해야 될 듯 해요. 요거는 알바인데요. 향 진짜 진하고 좋아요. 여기가 꽃도 고급스럽고. 요거 48,000원짜리 요거는 하시면 43,000원까지 드릴게요. 43,000원. 이거 지금 총 많아져서 분갈이 해야 되겠어요. 까득입니다. 마스터빌리아. 요거 알바예요. 알바. 진짜 예쁘게 꽃 폈었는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하얀색인데 분홍색 펴도 요렇게 뾰족하게 펴요. 요렇게 살짝 길쭉하게 피는 아이인데 마스터빌리아 요거 43,000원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정지송이랑 행강 요런 애들 있는데 보시면 해왕환, 정지송, 행강 요렇게 있거든요. 작은 애들, 부작하는 애들. 정지송 요거 항상 13,000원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적혔나? 13,000원 적혔죠? 요거 오늘 11,000원까지 드리고요. 11,000원 드립니다. 정지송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여기 행강은 15,000원입니다. 행강 한 개 있습니다. 얘 그대로 가고요. 촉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촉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강이고요. 꽃은 하얀 꽃일 거예요. 요건 행강은 15,000원입니다. 한 개 있어요. 얘가 갑니다. 그리고 여기 해왕환 13,000원. 보통 15,000원인데 13,000원입니다. 해왕환 13,000원 드려요. 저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13,000원. 정지송이고 얘는 정지송 요렇게 뿌리가 잘 나오고 있죠. 정지송은 11,000원 드려요. 그리고 여기 카톨레야 리틀선 있죠.
리틀선 꽃 주홍색으로 꽃 진짜 오래 갑니다. 얘는 한 달씩 가요. 꽃이 피면. 얘가 지금 3만원짜리 꽃 지고 나서 촉이 얼마나 예쁘게 나오냐면 지금 이렇게 보세요. 신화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신화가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25,000원까지 드려요. 25,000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화가 엄청 나오고 있고 얘는 리틀선인 중에 미니예요. 리틀선이 키 큰 거 있습니다. 이렇게 큰 거 있어요. 저기 밖에 있는데 얘는 미니종입니다. 요거 이래서 밥이 많은 애가 있었는데 꽃이 엄청 많이 왔었어요. 꽃대 3대 4대가 왔었어요. 이게. 그래서 3만원이었는데 꽃대가 몇 개나 나왔었거든요. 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25,000원까지 드려요. 리틀슨 요거 한 개 있습니다. 동일 나가고요. 동일품 나갑니다. 그리고 죽도석꽃 요거 12,000원 드려요. 죽도석꽃 이렇게 키가 있습니다. 12,000원. 노란 꽃이 피죠. 향 좋아요. 죽도석꽃 12,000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블루문 한 개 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말랐는데 다 피고 졌거든요. 뿌리 이렇게 나오고 있고 블루문은 꽃이 푸른색입니다. 파란색이에요. 54,000원짜리 얘는 5만원 드리고요. 한 개 있습니다. 블루문 좀 있으면 꽃대 또 나올 겁니다. 이거 작년에 건데 꽃 금방 나올 거예요. 꽃대가. 블루문 있고요. 5만원 드리고 여기 보시면 디네마 요렇게 생긴 애가 있죠. 디네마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촉 엄청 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요 그냥 얹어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얹어 놓으면 되는데 2만원짜리 2만원이죠. 요거 16,000원에 드립니다. 할인. 지금 있는 거 묵은 거 다 빼려고 해요. 그래서 16,000원 드려요. 이때 가져가세요. 이렇게 디네마 꽃 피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송송송 다 꽃 피던 애인데 지금 꽃대 다 졌고 촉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또 꽃 물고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나오면 16,000원 드려요. 얘는 여기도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카톨레야 얘는 지금 하시면 이거 13,000원에 드립니다. 13,000원. 카나리 이거 16,000원, 17,000원짜리예요. 카나리 13,000원 드려요. 이렇게 생겼어요. 카나리예요. 꽃 진짜 오래가요. 그리고 보시면 또 이제 여기 메디오칼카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 22,000원 했거든요. 요거 메디오 칼카 18,000원까지 드려요. 18,000원. 꽃이 되게 예뻤었는데 다 졌어요. 꽃이 졌는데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잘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 부작하면 진짜 예뻐요. 꽃도 아주 귀엽게 진짜 노란색 주홍색 섞여서 나오는 애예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18,000원 드리고요. 그리고 얘는 대명환이라고 요거는 6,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꽃 피면 향 있어요. 향 진하고 요 비올라 알바 이런 애들도 향이 다 진합니다. 향이 다 있어요. 제가 말씀 다 못 드렸는데 블루문도 향이 있고요. 그리고 죽엽수꽃도 피면 꽃 향이 진하고 얘네들도 다 향이 있습니다. 이거 정지송이랑 다 향이 있고요. 해황안 이런 애들 다 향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빨리빨리 하려고 해요. 여기 단엽풍란 1만원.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 1만원입니다. 얘도 향이 있고요. 이렇게 촉이 몇 개가 나오고 있어요. 뿌리가 좋아요. 얘는 뿌리도 굵고 좋아요. 단엽풍란 이렇게 생겼고요. 대엽풍란 보시면 몇 가지 있는데 여기 요런 게 있고 요런 게 있고 보여드릴게요. 대엽풍란 얘는 6,000원짜리예요. 보시면 틀려요. 얘는 6,000원짜리고 요렇게 좀 어려 보여요. 잎이 꽃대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1만원짜리거든요. 얘는 잎도 길죠. 이렇게 오래 자라서 잎도 길고 1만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요거는 9,000원에 드릴게요. 9,000원. 요거도 1만원짜리. 이거 작년에 있던 애예요. 이렇게 다시 나와서 1년 키웠는 건데 9,000원 드립니다. 대엽풍란 드리고 요건 6,000원이고 여기 청옥한 있죠? 청옥한이 요금 지금 이제 꽃대가 지고 여기 이렇게 꽃이 남았는데 뿌리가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16,000원. 16,000원이죠. 요거 14,000원 드려요. 꽃대 두 대짜리 이렇게 있고 뿌리 이렇게. 청옥한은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나도 풍란도 잎이 동글동글한데 청옥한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틀리게 생겼는데 요거는 14,000원까지 드려요. 몇 개 없습니다. 이제 청옥한 한 대, 꽃 한 대나 두 대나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유황.
요것도 한창 키워서 밥이 많아졌어요. 제가 1년 더 키운 건데 그때 2만원 그대로 2만원인데 19,000원 드려요. 빨리빨리 내려갑니다. 묵은 아이들. 이렇게 해서 요거 19,000원 드립니다. 금유황 이렇게 드리고요. 또 여기 볼보 라시오칠룸 알바, 볼보 라시오칠룸 알바인데요. 요거 5만원짜리거든요. 요 명찰 어디 갔지? 요렇게 지금 너무 신화가 잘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요거는 48,000원까지 드리고요. 요거 진짜 이뻐요. 향도 진하고요. 꽃향기 진하고 연두색 꽃 펴요. 아주 예쁜데 요거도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요. 요 마리포사라고 하나 더 가져왔는데 두 개 있는데 요 마리포사가 요렇게 생겼는데요. 요거 33,000원짜리인데 요거 29,000원까지 드려요. 29,000원. 마리포사가 꽃이 아주 특이합니다. 보여드릴게요. 마리포사 꽃은 이렇게 생겼어요. 피면 이렇게 생겼어요. 마리포사. 요거 29,000원 드려요. 33,000원 다 저렴하게 드립니다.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아노스멈 한 개 있는데 꽃이 이제 초기 나오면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이거 작년 건데요. 56,000원 작년에 했는 거. 지금 신화가 쏙 나오고 있죠. 요거도 저렴하게 드려요. 꽃 진짜 향 멋져요. 아노스멈은. 꽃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은데 향이 진짜 진합니다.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길게 묵은 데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요거 5만원까지 드려요. 하시면 5만원 드려요. 이 신화가 또 길게 나와서 꽃 피면 제 금액 돌아갑니다. 이렇게 해서 5만원 드리고요. 이렇게 묵은 데가 이렇게 얘가 조금만 이렇게 자라도 그 금액이 됩니다. 그리고요, 여기 한 번씩 제가 보여드리긴 하는데 다른 거 지금 몇 개 다 나가고요. 이제 요거 두 개 있고 금액 다른 거 한두 개 있습니다. 요거는 워커리아나 세미 알바이고요. 부작.
이거는 25만원짜리예요. 네. 요렇게 지금 신화가 여기 나오고 있고 여기 나오고 있죠. 근데 여기 하나 더 나오고 있어요. 아, 요거는 뿌리 같기는 해요. 요렇게 두 개가 보시면 여기 제가 손으로 여기가 신화 나오고 있죠. 여기. 그리고 그 옆에 또 나오고 있는 게 뿌리 같아요. 여기 보이시나요? 그 옆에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게 세 개가 나오고 있는데 요거 23만원까지 드립니다. 요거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워커리아나 세미알바 꽃 향 끝내주죠. 요렇게 지금 이거 굴피도 지금 손으로 한 뼘 반 돼요. 이렇게 제 뼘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주 커요. 길어요. 이렇게 한 뼘 넘쳐요. 아, 이렇게 보여드려요. 하고도 이렇게 이만큼 길어요. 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워커리아나 세미알바가 얘도 이제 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여기도 25만원짜리예요. 이렇게 지금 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벌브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도 23만원 드려요. 뿌리 진짜 안착 잘 됐고요. 이거는 그냥 걸어 놓으면 알아서 자랍니다. 오래돼서 묵은 데라서 아주 잘 자랄 겁니다. 여기는 3개 나오고 있어요. 쟤도 3개 나오고 있고, 아, 여기도 하나 더 나오고 있네요. 보시면 여기 하나 더 나오죠. 꽃인지 촉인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고 있고 3개씩, 얘도 3개씩 나오고 있는데 요때 하세요. 23만원에 드립니다. 여기 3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묵은 아이들 한번 보여드렸어요. 아, 여기 얘를 안 보여드렸네. 아이쿠, 피터 지금 꽃이 이렇게 폈어요. 끝까지 보시는 분이라야 알겠네요. 요렇게 폈는데 너무 예쁘죠? 피터 꽃몽우리가 또 여기 옆에 지금 요렇게 생기고 있어요. 피터 요거 한 개 남았고요. 다른 아이들은 또 꽃대 나오는 애들 있어요. 요거 54,000원짜리 5만원 드리고요. 먼저 하세요. 꽃 있을 때 하세요.
빨강입니다. 빨강. 거의 빨강이에요. 근데 요런 꽃 색감이 있으면 꽃 중에 이렇게 섞여 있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피터 원종호접입니다. 원종호접 22번 피터 5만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재도 하시고요. 자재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